자, 다음은 남우주연상 시상입니다. 시상은 영화 탈주, 그리고 택시운전사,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 등을 제작하신 더 램프의 박은경 대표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사 더 램프의 박은경입니다. 아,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수상하게 될 남우주연상의 수상 배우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조정석 배우님이십니다. <laughs> 아, 제가 그래서 오기 전에 회사에서 조정석 배우님에 대한 저의 사심들을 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그 이천팔 년에 내 마음의 풍금이라는 뮤지컬을 보러 갔었는데 거기서 연기를 너무 잘하는 어떤 배우님을 보고 혼자 약간 쏙 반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해 신인 그 뮤지컬 쪽에서 신인 남우상을 받으시고 아, 이분을 영화계에서 보면 정말 좋겠다라는 사심을 갖고 있었는데 오늘 이 영화제가 좀 사심 영화제 같은 생각이 들어서 아, 그리고 나서 이제 납득이 오빠로 영화계에 들어오시는 걸 보고 내심 굉장히 멀리서 이렇게 혼자 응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올해, 음, 저희 회사 영화 탈주를 개봉하고, 어, 마지막에 탈주 개봉과 이 파일럿이 약간 겹치게 되는 순간이 있었는데 아, 스스로도 솔직히 아, 너무 웃으면 안 된다. 이건 탈주에 대한 배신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극장에 갔다가 너무 웃어가지고 미친 사람이라는 소리를 <laughs> 들을 정도로 웃었는데 아, 너무 러블리한 우리 배우님을 보고 사실은 이 두 역할을 왔다 갔다 하시는데 아, 진짜 그냥 순간적으로 너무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또 얼마 후에 행복의 나라라는 영화를 보고 아, 이분이 사실 스펙트럼이 넓다는 표현을 넘어서서 굉장히 깊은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구나 생각이 들었고 영화계에 이렇게 좋은 배우님이 든든하게 계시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편으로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아직 이분의 전성기가 저는 시작조차 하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조정석 배우님의 영상을 보시고 이 자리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기장 한정우입니다. 정미야, 한, 좀 전화 좀 받아볼래?
어?
한정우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조정석 배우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환호성 자신 있게 질러주셔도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아, 조정석입니다. 예, 앞서 대표님께서 너무 이렇게 <clears throat> 극찬해 주셔서 이렇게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 아, <clears throat> 남우주연상이라고 해서 그, 준비해 주신 영상을 보는데 계속, 예, 어, 그래서 좀, 예, 놀라셨을 것 같긴 해요. <laughs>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얼마 전에 그 타 시상식에서 제가 이제 후보조차 못 올랐다 이러면서 엄청 저는 괜찮은데, 네, 아쉬움을 토로했던 우리 파일럿 팀, 예, 근데 우리 파일럿 팀에게, 예, 어, 되게 좀 보답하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어, 오늘 와서 참 많은 걸 느끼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상도 상이지만 너무 감사하지만, 어, 정말 한국 영화 그리고, 음, 대중문화, 어, 어, 우리나라 대중문화 예술 발전을 위해서 힘쓰신 분들, 우리 제작가, 제작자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 어, 되게 한편으로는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되게 든든하기도 하고 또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좋은 제작자분들을 만나는 건 배우로서 가장 큰 축복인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되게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와서 되게 오랜만에 뵙는, 어, 이은 대표님하고 또 심재명 대표님 뵈니까 제가 처음 거-, 건축학개론 그 납득이 할 때 그때 십이, 삼 년 전에 뵀던, 어, 분들이거든요. 제 마음속에 항상 감사한 분들인데 오늘 이렇게 또 오랜만에 뵙고 인사드려서 너무 기분 좋고, 이렇게 좋은 제작자분들과 처음 시작을 같이 했고, 또 파일럿이라는 영화를 하면서 오늘 무비락의 김재중 대표님, 그리고 또 숏케이크의 또 김명진 대표님, 그리고 이제 저에게 파일럿이라는 작품을 전달해주기 위해서 그 부산까지 먼 길 귀한 발걸음 해주신 한준희 감독님, 어, 이분들께 정말, 어, 진-, 이분들 만난 것도 너무 복이라 생각하고 너무 감사함을 전하고 싶고요. 좋은 영화 만들어주신 김한결 감독님께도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파일럿을 위해서 정말 애 많이 써주신, 어, 롯데컬처윅스께도 감사드리고, 이제는 가족 같은데 저기 뭐, 네, 저희 영화 프로듀서 염은하 피디, 그리고 한지욱 실장님, 어, 이하 모든 우리 영화 파일럿에 함께하는 스태프분들, 그리고 같이 이 영화에 탑승해준 우리 한선화 배우, 우리 이준영 배우, 그리고 신승호 배우, 어, 동료 선후배님들께 어, 이 자리를 빌어 또 감사함을 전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어, 저희 한국 영화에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 있게끔 어, 쓰임새가 많, 많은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요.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박은경 대표님 어디 계세요? 이렇게 사진 촬영이, 아, 그렇습니다. 네, 휴대폰 먼저 켜시고, 네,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멋지십니다. 네, 조정석 배우님께서는 파일럿에서 코미디의 정석을 보여주셨죠. 정말 다재다능하신 배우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반대로 네, 해주셔야 합니다. 너무 오래 찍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앞으로 세 가지의 시상식이 남아있습니다.
십시오.